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의 기도가 중병에 걸렸음을 깨닫고 기도하십시다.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은 것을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우리 자신이나 가족 그리고 성도 중에 육신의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늘 있기 때문에 병 낫기를 위한 기도가 우리의 일상의 기도가 됐는데, 병 낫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할 때마다 아픈 것이 없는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사모하고 기다릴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기도의 중병에 걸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신 이후 2000년이 지나도록 오시지 않기에 주님 오실 날이 정말로 가까운 이때를 살면서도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지도 기다리지도 기도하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게 하옵소서. 특히 우리 자신이나 가족이나 성도의 병 낫기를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아픈 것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 나라를 사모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불의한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